일 장에서는 어, 데이터 수집을 어, 다룹니다. 어, 이 그 데이터 수집은 어, 이 통계, 통계학에서 어, 없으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존재죠. 음, 우리가 그 이번 그, 어, 중간고사 때까지 진도를 좀 살펴보면 우리는 일 장에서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할까 다룰 겁니다. 그러면서 구조와 그리고, 어, 우리가 이제 설문조사나 아니면 실험으로 어떻게 데이터를 얻는지, 그렇게 얻은 데이터를 가지고, 어, 우리가 이 데이터가 어떠어떠한지, 뭐 예를 들어서 기술하는 거 그런 뜻이에요. 뭐 그림도 그려본다든지 그런 거. 그래서 이제 그걸 다룰 건데요. 어, 여기까지 하면 이제 중간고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장에서는 이제, 어, 데이터, 어, 수집을 다룹니다. 이 데이터 수집은 그 굉장히 중요한데요. 우리가 이 데이터를 수집을 잘못하잖아요. 그럼 데이터가 엉망이 되면 어떤 분석을 통해서도 좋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이 데이터, 잘못된 데이터 가지고서는, 어, 유용하게 나올 수 없다는 것이죠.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세 가지 그림이 있는데 밑에 있는 그 실제 데이터랑 관계가 있는 거예요. 이 첫 번째 있는 그림은 이제 이 농구 선수가, 어, 그 팀이 하이파이브를 많이 하면 그것이, 어, 그, 그 팀의 승률을 높여주게 하는 것인가, 어, 이런 거에 관한 이제 질문에서 나온 데이터입니다. 두 번째는, 어, 이렇게 빨리 잘 뛰게 하는 유전자가 있는 것인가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펭귄의 그 이 생태, 어, 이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이제 그 펭귄에다가 여기 이제, 어, 이 금속표나 금속 뭐 표나 이런 거 인식 전자택 이런 거 부착을 합니다. 그러면 이런 것 때문에, 어, 이 펭귄의 좀 삶이 좀 위험해지는 게 아닌가, 그런 거를 실험을 얻는, 어, 그런 데이터입니다. 그래서 이 여기서 다루는 그 주제, 어떤 데이터냐면 금방 얘기한 것처럼 빨리 달리게 하는 유전자, 그 다음에 뭐 식별 목적의 펭귄에 표식하는 게 해로울까, 그 다음에 이 식물이나 동물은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위해서 이 화학적인 신호, 페로몬이라는 걸 보내는데 인간한테도 과연 그런 게 있는가, 그 다음에, 어, 화장실 사용한 후에 손을 씻는 비율, 이거를 이제 추정하는 거죠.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, 사람이 볼 때랑 안 볼 때랑 또 달라지는가.
그 다음에 어, 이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과거로 다시 되돌아간다면 그러면 자녀를 갖겠다는 비율은 얼마일까? 이제 뭐 자녀가 속삭이고 또 질문하고 달라지면 달라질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모의 경험이 장래에 태어난 아이한테 영향을 끼칠까? 그 다음에 대학 교수 중에는 얼마나 자기네가 평균 이상으로 잘 그렸다고 생각할까? 이게 평균 이상이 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되면 과대평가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스포츠 경기에서 하이파이브는 어, 이 승률을 높일까? 어, 이제 그, 저 금방 얘기했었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포츠 선수들이 시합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는데 약하게 조금 하는 것이 좋은가? 아니면 전처럼 강히 많이 하는 게 좋은가? 이런 것들을 또 연구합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이 여성의 매력과 관계가 있는가? 증가시키는가? 그 다음에 시골 거주자가 도시 거주자보다 어, 이 기-, 기분과 불안 장애 이런 걸 덜 느끼는 것인가? 그 다음에 어, 다음날, 어, 예쁘게 보이는 것은 이제 잠을 잘 자면, 어, 그럴까? 그 다음에 실내에서 하는 선탠이 걸릴 가능성이 높일까? 미국의 청년 중 얼마나 부모와 다시 살고 있을까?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이 술집에서 막 크게 트는 데가 많죠? 음, 그러면은, 음, 그거는 그 술 더 많이 마시게 하는 것인가? 여기에 보면, 어, 은연 중에 어떤 원인이 어떤 결과를 나온다. 이런 인과관계 주장이 꽤 있습니다. 근데 이 중에서 몇몇 주장들은 이런 인과관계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결과를 좋게 하려면 그런 원인을 조절하면 된다. 이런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이런 잘못된 주장이라면, 어, 이런 게 위험한 거죠. 생각보다, 어, 이게 쉽지 않습니다. 이번 장에서 이런 것들을 알아볼 것입니다.